클럽을 뿌려준다, 던져준다, 이런 멘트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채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클럽의 온전한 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클럽을 잘 던져주고 뿌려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근데 많은 분들이 던져지는 건 알겠어. 자, 근데 어떻게 연습을 해야지 클럽이 뿌려지고 던져지는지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자, 왼손에 소금을 한가득 잡고 있어요. 자, 그 소금을 내 왼발 왼쪽에 있는 바닥 쪽으로 소금을, 왼손에 쥔 소금을 바닥 쪽으로 쫙 펼쳐주는 거예요. 자, 왼발 왼쪽에 있는 바닥 쪽에 한 움큼 쥔 소금을 왼손으로 펼쳐주는 거예요. 촥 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손이 어떻게 돼요? 소금을 펼쳐주기 위해서 팔이 살짝씩 회전이 되면서 팔이 이렇게 펼쳐지죠. 손등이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손바닥이 어느 정도 약간 45도 정도는 하늘을 바라보게 돼요. 자, 이게 바로 골프에서 클럽이 잘 던져졌을 시에 나오는 모션과 굉장히 흡사하죠. 자, 그러면 일단은 맨손으로 소금을 뿌려준다라는 느낌을 받아봤어요. 아, 이거는 알겠어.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단계로 클럽을 거꾸로 이렇게 잡고 방금 유프로가 얘기했던 소금을 바닥 쪽으로 뿌려보는 거예요. 대신에 채를 들고. 자, 클럽은 신경 쓰지 말고 왼손의 움직임만 집중을 해봅니다. 자, 소금 뿌릴게요. 촥. 다시 촥. 한 번 더. 촥. 소금을 바닥에 뿌린다라는 느낌으로 아래쪽으로 던져줘야 돼요. 그래야지 쭉 넓은 아크를 그리면서 팔로스루가 나가니까 허공에다가 소금을 뿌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거꾸로 잡고서 느낌을 좀 받아봤으면 이제는 다음 단계로 클럽을 조금 짧게 제대로 잡고서 방금 했던 동작을 한 두세 번 정도 반복을 해줘요. 자, 소금 뿌릴 거예요. 최대한 자, 살짝만 받쳐주고 여기서 소금. 다시 소금 바닥 쪽으로 뿌릴 거예요. 툭. 바닥 쪽으로 툭. 자, 그리고 나서 그립을 잡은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단계에서 했었던 그 소금 뿌리는 느낌을 왼손이 주가 되는 느낌과 함께 연습을 해보는 거죠. 툭. 자, 왼손 소금 뿌릴 거예요. 툭. 다시 툭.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면 클럽이 던져지는 포인트가 왼쪽에 형성이 되고요. 그리고 바람 소리 또한 왼쪽에 나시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저는 연습을 많이 해서 클럽이 던져지는 느낌이 어떤 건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잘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조금 더 왼손의 움직임에 집중을 해서 연습을 조금 해주셔야 될 겁니다. 자, 클럽을 좀 잘 던지기 위해서는 단순히 소금을 뿌리는 동작에만 국한되지 않고 몇 가지를 조금 같이 연습을 해주시면 좋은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부드러운 손목이에요. 그립을 강하게 잡으면서 채를 던지려고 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립의 악력부터 조금 가볍게 잡고 손목을 waggle을 통해서 조금 가볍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소금을 뿌려보시는 동작을 해보시는 게 좋고, 마지막은 골반을 진행 방향 쪽으로 조금 열어줘야 돼요. 골반이 막혀 있으면 헤드가 던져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 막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소금 뿌리는 동작을 연습을 할 때는 왼쪽 골반이 진행 방향 쪽으로 촥 하고 열리는 느낌으로 촥, 촥 연습을 해보시는 게 큰 도움이 되죠. 자, 최대한 왼손의 리딩을 통해서 소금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잘 던져졌네요. 이런 느낌이 바로 던져지는 느낌과 흡사하죠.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린 왼손에 소금을 뿌려준다라는 느낌, 요거 연습 한번 해보시면 클럽이 던져지는 느낌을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이 좀 인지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상 유용혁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